예, 장제원입니다. 또 국민 여러분, 또 언론인 여러분, 요즘 문재인 정권이 하는 행태를 보면 참 우울증이 걸릴 노릇입니다. 언론인 여러분들, 경영진이 좀 말 좀 안 듣는다고 한직 보내고 좌천시키고 그러면 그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경영진이 인사권 나한테 있으니까 너는 조용히 하고 있어. 내 말 들어야 돼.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는 폭거 아닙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행정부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이 권력을 어떻게 잡았습니까? 국정농단 사태에 의한 탄핵을 잡지 않았습니까? 탄핵 사유가 뭡니까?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이 헌법을 수호할 의지가 없다. 그래서 파면한다는 거 아니었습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이 헌법을 수호할 의지가 있습니까? 이게 법치국가입니까? 이게 상식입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내가 권력을 가졌으니 내 권력 내 마음대로 쓸 거야. 너네는 조용히 해. 그리고 검찰 인사를 내 멋대로 합니다. 마음에 안 들면 유배 보내고 좌천시키고 숙청시키는, 이게 검찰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보장된 정의의 기관입니다. 정의를 수호하는 기관입니다. 자신들을 수사한다 그래서 그거를 은폐시키기 위해서 수사팀을 박살내버리는 이런 무도한 정권이 있습니까? 정의로운 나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이게 정의로운 나라입니까? 정의로운 나라 만들기 위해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오히려 청와대 인사들, 청와대 자료들 전부 다 검찰에 줘서 실체적 진실을 수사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대통령이 정의로운 나라를 구현할 수 있는 그 약속을 지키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은 불의의 나라로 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돌아본 설민심은요, 나라가 미쳐 돌아가고 있다. 무법천지가 되고 있다라는 게 설민심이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요, 최소한의 염치도 없고요, 부끄러움도 없고요, 뻔뻔스러운 정권이다. 우리 국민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이 누굽니까? 문재인 정권의 정의의 상징이었습니다. 정의의 사도라고 불렀고 대통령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임명하면서 살아있는 권력 수사하라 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살아있는 권력 수사하니까 이제는 정치검찰이래요. 내 입맛에 맞으면 정의의 사도고 내 입맛에 맞지 않으면 정치검찰입니까? 그렇게 해놓고 윤석열 검찰총장이 수사를 담당하는 실무진들, 간부진들 전부 다 해산시켜버리고 이거는요, 백주대낮에 길거리에서 검찰총장은 집단 린치하고 난투극 벌리고 칼부림 벌리는 조폭들하고 뭐가 틀립니까? 백주대낮에 윤석열 총장을 세워놓고 집단 린치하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 보고 있는데 왕따 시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권력을 운용합니까? 수사할 거야. 수사하지 마. 수사할 거야. 수사하지 마. 이게 나라 꼴이 이게 뭡니까 이게? 부끄러운 줄 알아야죠. 자, 이 정권은 한번 보십시오. 입시 비리 저질러 놓고 입시 제도 탓합니다. 입시 제도를 확 바꿔버립니다. 범죄 저질러 놓고 검찰을 해산시켜버립니다. 이 정권은 결코 어떤 일이 벌어져도 내 탓이라고는 얘기하지 못하는 정권입니다. 제도 탓, 기관 탓, 남 탓, 과거 탓, 세계 경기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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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정권입니다. 이 정권은. 절대 자기가 잘못한 것을 인정을 단 한 뼘도 하지 않는 후한무치한 정권이다. 뻔뻔한 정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미쳐 돌아가고 있는가 한번 볼까요? 조국 민정수석이 없어지는 그 청와대에 최강욱이라는 사람이 들어앉아가지고 청와대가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공수처로 윤석열을 잡아넣겠다? 공수처를 만드는 이유가 백이 만천하에 드러난 사건입니다. 아니, 자기가 공수처장입니까? 공수처로 윤석열을 수사하겠다? 야, 이렇게 청와대가 얘기해도 되는 겁니까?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이게 법치입니까? 심재철 반부패 부장, 조국 무혐의 보고서 써라 그래요. 반부패 부장이 부패에 대한 무혐의 보고서 쓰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이 반부패 부장이랍니다. 친부패 부장이죠. 이성윤 중앙지검장에 대해서 매일매일 언론에 대서특필되는 게 이성윤 사태입니다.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추미애 장관에게 윤석열 패싱하고 직접 보고했다는 근거를 검찰 보고 사무규칙 이 조로 내세웠다는데 이, 이 규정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이 만든 검찰개혁위원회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악법이다. 오공화국 정권이 검찰을 통제하기 위하여 만든 대표적인 제도로서 사실상 법무장관의 수사관여를 가능하게 하고 있다. 장관의 총장에 대한 지휘는 서면으로 하고 보고도 검찰이 필요하다는 판단하는 경우에만 하는 방향으로 개정하라라고 이 문재인 정권이 만든 검찰개혁위원회에서 이 검찰 보고 사무규칙 이 조를 바꾸라라고 권고한 규정을 가지고 검찰총장 패싱하고 추미애 장관에게 직접 보고하는 이 이성윤 지검장. 이분이 이십일 세기에 중앙지검장을 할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까? 전두환 시절에 중앙지검장 해야죠. 그리고 수사팀에서 이 백원우, 박영철, 이광철, 송철호 기소하자라고 백육십 분 동안 이성윤 지검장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백육십 분 동안 설득했는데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답니다. 해당 수사팀과 중앙지검장이 대치하고 있는 나라, 이런 검찰 시스템을 가진 나라, 이런 나라에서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 어떤 국민들이 검찰이 수사하고 기소하는 것을 인정하겠습니까? 검찰의 권위를 이렇게 무너뜨리고 내부에서 이렇게 싸우고 이런 중앙지검장을 알박기 해놓고 정권 수호대로 중앙지검장을 만들어 놓는 이런 인사를 문재인 정권이 하고 있습니다. 정의로운 나라, 공정한 나라 만들겠다는 문재인 정권이 장애하고 있는 일들입니다. 모든 언론에서 지금 이성윤 버티기, 또 버티기. 그런데 이 추미애 장관은 여기에 나와서 이 문제에 대한 답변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법사위가 해야 되는 책무고 의무 아닙니까? 급기야 이 추미애 장관 인사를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완장을 차더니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수사 중인 몇몇 부서만 남겨달라라고 요청했는데 묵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한테 거역한다? 자신이 조선시대 왕입니까? 신하가 왕한테 거역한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거역한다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검찰 인사할 때는요, 대검 차장하고 법무부 검찰국장하고 서로 라인을 만들어서 협의하고 얘기해왔더니 갈래입니다. 이런 거 싹 무시하고 윤석열 들어와. 네 의견 얘기해. 아, 이거는 관례에 맞지 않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거역한다라고 얘기하는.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을 둘러싼 권력형 비리 부패 사건들, 지금은 검찰이 이 수사 증거와 수사 자료를 캐비넷에 넣어버릴 줄도 모르겠습니다. 이 수많은 문정권의 게이트들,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 우리들 병원 사건, 이런 게이트들이 검찰의 캐비넷에 들어가 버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들어가겠죠. 현 권력이니까요. 살아있는 권력이니까요. 그런데요, 세상 바뀌고 정권 바뀌면 그 캐비넷 안 열리겠습니까? 그 캐비넷이 다시 열리는 순간 문재인 정권은 심판받고 또다시 제이의 국정농단 사태가 올 수밖에 없다. 저는 감히 확신합니다. 그렇게 참담한 일이 벌어지기 전에 문재인 정권은 모든 사실에 대해서 검찰 수사를 받고 털고 가는 것이 문재인 정권을 위한 길이다. 그 수사 캐비넷이 열리는 순간 대한민국 역사는 다시 한번 우울증에 빠지고 다시 한번 참담한 역사를 되풀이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저는 이 국정농단 적폐청산의 부메랑이 문재인 정권으로 다시 돌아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